야 오당의 탄핵 추진, 왜 정당한가? 국민의힘과 윤석열 측 주장의 허구성 폭로. 탄핵을 남발하고 있다? 헌법과 민주주의에 대한 무지. 야 오당이 심우정 검찰총장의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결코 남발이 아님. 헌법 제육십오 조 공무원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면 국회는 탄핵 소추를 할 수 있다. 심우정 총장은 즉시항고를 포기하여 윤석열 내란죄 수사를 방해했고, 이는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에 해당. 탄핵은 민주주의 시스템에서 잘못된 권력 남용을 견제하는 합법적 절차일 뿐 남발이 아니라 정당한 대응이다. 비상계엄이 불가피했다? 내란을 정당화하는 황당한 논리. 윤석열 측은 비상계엄이 불가피했다 주장하지만 헌법 어디에도 계엄이 야당의 입법 활동을 막기 위한 수단이라는 근거는 없음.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것이 내란이라면 헌법기관인 국회를 부정하는 반민주적 주장. 민주당과 야당이 한 것은 합법적인 국정운영과 입법활동, 검찰개혁 그리고 탄핵소추 절차 진행일 뿐. 오히려 헌법과 법률을 무시한 비상계엄이야말로 내란. 심우정 검찰총장 탄핵은 부당하다. 적법 절차를 무시한 총장의 책임 회피. 검찰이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을 즉시항고하지 않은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즉시항고를 포기하면 윤석열의 내란죄 재판이 불구속 상태로 진행되면서 법적 책임이 희석될 가능성이 커짐. 내란 수괴를 불구속 상태로 두면서 검찰이 사실상 면죄부를 준 것. 검찰의 항고 포기는 정치적 선택이지 법적 의무를 다한 것이 아님. 윤석열 지지율 상승? 근거 없는 편향적 여론조사. 여론조사 공정 펜앤드마이크 의뢰 보수 성향 매체가 의뢰한 조사로 신뢰성 의심. 응답률 사 점 사 퍼센트? 구십오 점 육 퍼센트는 응답하지 않았다는 뜻. 편향된 샘플 가능성 큼. 탄핵 심판이 진행되면서 윤석열 지지율이 상승한다고? 그럼 내란을 저지른 지도자를 더 지지한다는 것인가? 오히려 헌재의 탄핵 인용 후 윤석열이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이 드러나면 지지율 급락 가능성이 큼. 결론 심우정 탄핵은 정당한 민주적 절차. 검찰의 즉시항고 포기 내란 수괴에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 야 오당의 탄핵 소추는 헌법이 보장한 권력 남용 견제 장치. 비상계엄이 정당했다는 주장은 내란 옹호이며 민주주의의 부정행위. 윤석열 지지율 상승? 편향적 여론조사일 뿐 실제 국민 여론은 정반대. 내란 세력과 결탁한 검찰총장, 탄핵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깊은 분석을 위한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